<clears throat> 6의 현철품. 네. 현철품이라는 것은 지금 딱 보시면 알겠지만 지혜로운 어떠한 것을 배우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행동을 배우는 건데, 한자로 치면은 이제 어질 현자랑 밝을 철자인데요. 그래서 어질고 밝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지다 뭐예요? 지혜로운 사람을 따라가고 밝은 법을 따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닦고 법을 배운다. 지혜로운 사람을 지도자로 삼고 스승으로 삼는다. 거울로 삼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과 악을 자세히 살피면 마음으로 두려워하고 꺼려할 것을 알게 되니 그것을 두려워하여 범하지 않으면 마침내 길어지고 걱정이 없느니라. 선과 악이라 쌍서품에 처음에 배웠었죠. 선과 악을 잘 구분을 하고 분별해가지고 악을 피하고 선을 가져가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선을 잘 살펴서 이롭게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어진이를 생각하고 따라해야 한대요. 주변에서 보면은 조금 이제 본받을 만한 사람들, 스승들, 선생님들, 뭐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런 분들을 보고선 아, 저분을 따라가고 저분의 마음씨를 따라가고 저분의 어떤 그런 본보기를 따라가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그렇게 하면서 원하는 바가 이루어진대요. 우린 누굴 따라가죠? 부처님을 따라가죠. 부처님을 따라가는데 부처님의 생김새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법, 부처님의 진리, 부처님의 말씀, 배움을 따라갑니다. 그게 곧 부처고, 그래서 부처의 상은 없다고 하잖아요. 주변에서도 부처를 찾을 수 있고 곧 부처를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다음 장에 넘어가서 79번 보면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떠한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법을 좋아하면 언제나 편안하고 그 마음은 기쁘고 그 뜻은 깨끗하니 지혜로운 이는 성인의 법을 즐겨 듣고 언제나 그것을 즐거이 행하느니라. 여기서 가장 첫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치와 어떤 공부, 법을 따라가서 내가 직접 그렇게 행한다. 내가 몸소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음에는 지혜로운 사람은 또 어떻다 하고 또 나옵니다. 활 만드는 사람은 활을 다루죠. 물에 사는 사람은 배를 다루고 또한 목수는 다 나무를 다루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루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룬대요. 그리고 또 좋은 것을 배울 줄 안대요. 법을 따라갈 줄 안대요. 그게 뭐예요? 계를 지킬 줄 안대요. 지키고 행한다. 이렇게 벌써 두 가지의 지혜로운 사람의 행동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치 저 큰 바위돌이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이 깊어 비방과 칭찬에도 흔들림이 없느니라. 바위돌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이 깊대요. 가볍지가 않대요. 비방과 칭찬에도 흔들림이 없다는 거 보시죠?
비방이라고 하는 것은 욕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어떤 이제 자기가 싫어하는 말들이죠. 나를 무시하는 말들, 뭐라고 하는 말들 등등 여러 가지 안 좋은 말들을 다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을 들어도 흔들림이 없을 줄 알아야 된다. 즉 참을성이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이제 자기가 그거에 상에 또 빠져 있지 않고 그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에 흔들림이 없으면 꿋꿋이 그 사람이 어떤 이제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니까 그런 흔들림이 없대요. 그리고 칭찬도 마찬가지. 칭찬을 해줘도 흔들림이 없대요. 너무 내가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가 항상 자기를 제어한다 이 얘기입니다. 흔들림이 없는 것이 세 번째 지혜로운 사람의 행동, 그 방법이다. 네 번째는 그 다음에 보면 마치 저 깊은 연못 속의 물은 맑고 고요하며 깨끗한 것처럼 지혜로운 이는 진리를 듣고 마음이 깨끗해 저절로 즐거우니라. 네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진리를 듣는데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마음이 깨끗해 저절로 즐거워진대요. 자기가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 아는 거죠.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차피 진리라고 하는 것을 들려줘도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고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포인트는 진리를 듣고 내가 그것을 보고 기쁠 수 있는 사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바깥에서 어떠한 상황에 처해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 또는 즐거운 상황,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그 진리를 찾아내서 저절로 깨끗하게 만들어서 즐겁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래요. 흔들림이 없이 긍정적인 어떤 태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다섯 번째, 83번이랑 84번 이제 똑같습니다. 덕 높은 이는 모든 욕심을 버려서 가는 곳마다 밝은 모습 나타내고 비록 괴로움과 즐거움을 만나도 그 지혜를 드러내 자랑하지 않느니라. 겸손하기도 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합니다. 괴로움과 즐거움을 만나도 어떤 이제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네, 너무 티나게 들뜨지도 않고 너무 티나게 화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약간 자비롭고 편안하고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이 곧 지혜예요. 어진이는 세상사에 빠지지 않아. 어진이는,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사에 빠지지 않아. 여러 가지 어떤 욕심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손이나 재물, 토지 등을 바라지 않고 항상 계율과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 그릇되게 부귀를 탐하지 않느니라. 그릇되게 부귀를 탐하지 않는다. 부귀는 탐해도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그릇되게 탐하지 않는다. 어떻게 탐하지 않는 게 그릇되게 타는 거야? 계를 벗어난 부귀의 탐이야. 남을 해치고 남한테 피해가 되고 민폐가 되고 내 욕심으로 인해서 너무 과하게 탐하고 뺏고 도둑질하고 혹은 뭐 등등 여러 가지 일확천금을 노리고 너무 쉽게 쉽게 노리고 여러 가지 그런 부귀를 탐하는 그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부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탐하는데 그릇되게 탐하지 말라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세상 사람은 모든 깊은 수렁에 빠져서 피안에 이른 사람 매우 드물고 혹 어떤 사람은 마음이 있어도 생사의 언덕에서 방황하고 있느니라. 같은 환경이지만 피안에 이른 사람은 매우 드물대요. 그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적은 거죠. 대부분 중생들이 다 깊은 수렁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지혜롭고 법을 따르고 하면 이렇게 피안에 이른 사람이 되고 한대요. 생사의 언덕에서 방황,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생사의 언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생사의 언덕에서 고와 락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매일같이 숙제를 반복하고 있고 그런 언덕에서 방황합니다. 계속해서. 그 방황한 이유가 우리가 부처와 닮지 못하기 때문에, 그죠? 부처와 닮는다는 것은 부처의 마음을 닮아야 되는데 그 마음을 닮지 못해서 그 작은 어떠한 것에도 분별해서 괴롭고 화가 나고 괴롭고 욕심나서 괴롭고 집착하고 괴롭고, 이게 생사의 언덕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두운 법을 떠나 무명을 떠나 고요히 지혜를 생각하나니 어두움의 깊은 못에 다시 빠지지 않고 모든 것 다 버리고 마음을 밝히느니라. 안 좋은 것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안 좋은 것에 빠지지 않는 사람, 그것조차 지혜로운 사람이죠. 뭔지 아는. 바깥에서 안 좋은 것들에 대한 유혹이 많잖아요. 그게 돈이 될 수 있고, 노는 게 될 수 있고, 술이 될 수 있고, 담배가 될 수 있고, 마약이 될 수 있고, 그게 이성이 될 수 있고, 사람이 될 수 있고, 돈이 그런 많은데 그거의 실체를 알죠. 그거의 끝을 알아. 그래서 그런 어두운 법을, 그걸 떠나서 빠지지 않는데요. 다시 빠지지 않고 그런 것을 내려놓고 버릴 줄 아는 사람. 지혜로운 이는 애욕을 다스리고 그것을 끊어 무위로 즐기나니. 지혜로운 이는 애욕을 다스리는 게 뭐예요? 애욕을 다스리는 욕심과 뭐 그런 것들을 다스려서 내가 지나치게 갖고 싶은 것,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 이런 것들을 다스려서 그것을 딱 적당히 끊고 무위로 즐긴대요. 무위로. 그런 것에서 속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것으로 즐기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것으로, 그 사람들의 어떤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이나 여러 가지 어떤 행복의 기준 있죠? 그런 것을 무위로 즐긴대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그렇게 어디 하나 이렇게 딱 걸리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즐기는 것이 최고.